못 하셨네요. 네. 말 걸면 끝날 걸. <coughs> 봤죠? 다시 갑니다. 슈. 오른손 검 딱 들어오고. 뭐야, 왜, 외변 왜 있다고야? 어깨 이씨. 아, 어깨 족같네 이거. 짜잔. 일단 녹여볼까? 오씨, 먹고 데미지. 오, 그림자 분신도 있는데. 뭐야 이거? 냉간이 맞아도 안 좋을 것 같은데? 아, 어깨 빨리 바꾸고 싶다. 어깨 바꾸면 공, 일단 물치저항이 대박이에요. 물치저항이 백팔십오야. 치명타 진짜 안 뜰 거거든. 뭐야, 사람이 이렇게 없어? 사람이 없는 거야? 몸깡이야. 활 안 맞아봤냐 나한테? 어, 한 판 나와? 넌 왜 앉아있냐? 일어서 임마. 일어서. 거기서 귀환하면은 너 내 활 맞아봤냐? 활 겁나게 아파요. 어, 두 방이 뒤지네. 오늘 아스펠 여기서 먹고 간다. 자신감 있게 온다 이 새끼 이거. 여기가 어디라고 오냐? 야, 바로 나선배기. 나선배기 한번 써보고 싶었어. 잘 가고. 뭔데 이거? 죽고 싶냐 너? 나도 여기서 활빵하면 되는데. 하루 종일 때리냐 하루 종일. 내 활빵 맞아볼래? 활빵 맞아봐 활빵. 내 활 맞아봐 활. 검성이야 이번에? 또 불신 화락 맞고 하라고.
아무도 못 가. <clears throat> 불신 입장 허용권 팝니다. <laughs> 불신 뒷문 입장권 팔아요. 와봐 한번. 뭉쳐오는 건가? 또 있어. 형이 신약을 좀 샀거든. 일로 와봐. 너냐? 공절은 어쩔 수 없다. 오, 정백, 정백단 나오면은 뭐야? 이천이백오십 나왔어. 씨발. 아, 지옥의 파이엄. 얘들 도핑하고 있죠. 살극전염 강복 깨지나 보자. 뭐야? 살극전염 한 다음에 <clears throat> 문각 받고 평타하니까 죽어. 어허. 정령 있네. 아, 잠깐만. 아, 정령 오바지. 마차, 이 씨벌. 다 지웠냐, 어떡해? 그래야 잘하는 거야. 용감한데? 당신 무슨 강보도 없이 오냐? 그냥 째면 돼. 음. 멋있게. 아까 얘잖아. 그냥 깰게요.
이렇게 녹죠? 백날 와, 백날. 백 번 죽여줄게. 사제 다 우르르 와가지고, 씨. <laughs> 근데 은신을 못 봐. 계속 쓰겠지. 좆됐다. 사르르 녹죠. 잠깐만, 좆된 것 같은데? 이게 누구신가?
멀바니꺼나 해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보입니까, 여러분? 오토행렬? 너 죽어, 그러다가. 건들지 마. 오토 구경 좀 하게.